취업은 해커스, 어, 대기업 해커스, 어, 공기업 해커스, 어, 최종 합격해버렸어, 어, 가자!
그러니까 굉장히 빠르게 볼 수도 있어요. 전체적인 행간을 읽으면은 행간을 읽으면 되는데 이런 부분들이 여러분들이 조금 생소하실 거예요. 용어 자체가 생소하거나 낯설 수 있습니다. 용어 자체가. 그런데 요즘 트렌드 자체는 보도자료라든지 정부의 정책과 관련된 거라든지 이런 것들이 많이 나오는 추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런 용어, 즉 어, 디지털 뉴딜이라든지 한국판 뉴딜 사업이라든지 이런 것들에 조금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져주셔야 되고 용어에 좀 익숙해 주시길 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 다음 삼십 번 문제 한번 볼게요. 삼십 번 문제. 결제 양식에 대한 얘기예요. 귀하는 사내 문서 관련 결제 규정을 살펴보던 중 결제 양식이 잘못되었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일단 결제 양식을 보면 전결과 대각선 사선이 잘못돼 같이 있으면 안 되죠. 일단은 요거는 잘못됐습니다. 이건 잘못됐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다른 거 읽을 이유가 없어요. 다른 거 읽, 읽을 이유가 없습니다. 이게 잘못됐다라는 겁니다. 자, 나머지는 보는데 중요한 거는 뭐냐 하면 중요한 건 뭐냐 하면은 기획서, 보고서, 기한문은 부장 전결사항에 해당한다. 지금 보니까 지금 보니까 견학 보고서예요. 그러면 부장 전결이죠. 부장 전결이면 여기에 전결을 써야 하는 겁니다. 그죠? 여기에 전결을 써야 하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 배운 것들 이게 없어지거나 대각선 사선 표시하는 건데 지금 보니까 서명 또는 전결 표시를 하지 아니하는 사람의 서명란은 만들지 아니하거나 상향 대각선으로 한다. 둘 다 허용한다는 얘기예요. 둘 다 허용한다라는 얘기인 거니까 자, 보시면은 어떻게 되어야 되느냐면 여기에 전결이 들어가고 그 다음에 이게 없어져도 되고 대각선이 돼도 되는 거예요. 그죠? 그러면 사장 서명란에 둘 다 들어가는 건 말도 안 되는 거고요. 상향 대각선을 삭제하고라고 얘기를 했는데 서명란 자체를 삭제하는 건 괜찮습니다. 그 다음에 정결 표시와 상향 대각선을 모두 표, 삭제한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서명란 자체를 삭제하는 건 상관이 없죠. 정결 표시를 부장 서명란으로 옮기는 것이 맞는 거죠. 대각선 상향도 허용한다라고 얘기를 했으니까요. 그러니까 이 번, 삼 번 여러분들 헷갈릴 수 있으니까 조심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되게 간단하게 끝나는 그런 문제라서 여러분들이 그렇게 크게 어려워하실 이유가 없는 문제예요. 자, 그 다음에 사십일 번 문제입니다.
다음과 같은 상황에서 A 과장이 가장 먼저 진행해야 하는 업무입니다. 자, 마치 진행해야 하는 업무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마치 자원관리인 것 같아요. 그렇죠? 자원관리에서 우리가 어, 빨리 처리해야 되는 거라든지 느리게 처리해야 되는 거라든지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그러면은 일단 이게 자원관리인 건지 의사소통인 건지부터 확인을 해 봐야 되는 거죠. 가장 먼저 진행해야 되는 업무니까. 그러면 이걸 독해부터 하는 것이 아니라 뭐부터 봐야 될까요? 보기부터 잠깐 보고 문제를 파악하자는 거예요. 기관장에게 산업별 빅데이터 공유 플랫폼 사업 기획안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기획안, 아, 공문서, 아, 기안서, 그 다음에 기안서, 보고서. 아, 오케이. 그렇다면 기획안 먼저 쓸 건지, 그 다음에 공문서 보낼 건지, 그 다음에 기안서 보낼 건지, 아니면은 기안서나 전산부서의 새로운 사내 빅데이터 공유 플랫폼 기획을 요청하는 기안서를 보낼 건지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 다음에 보고서를 보낼 건지, 이거 중에서 하나를 골라야 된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내용이네요. 그럼 한번 보자고요. 자, 이번에 우리 기관이 이 산업 빅데이터 연계 활용 방안에 대해 보고서를 작성해야 하는데, 자, 일단 보고서를 작성해야 한대요. 보고서를 작성해야 하는데 아이디어가 있으면 얘기해 보자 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렇게 얘기를 하니까 네, 먼저 빅데이터를 산업별로 구분해야 할 것 같습니다. 현재 산업 분야의 경우 건설, 전기, 전자, 통신, 금융 등 열일곱 개, 세부적으로는 삼백 개로 나눌 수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이 대답을 봐서는 아, 이렇게 나누면 돼요. 그러면은 산업별로 나눈 빅데이터를 어떻게 연계해서 활용할 수 있냐? 그러면 대부분의 기업이 빅데이터 수집에 노력을 기하고 있고, 그래서 산업별로 분리된 빅데이터가 동시에 공유될 수 있는 플랫폼이 마련돼야 되겠다. 그러면 플랫폼 사업에 대한 기획서가 이루어져야 되는 거죠. 기획이 이루어져야 되는 거죠. 플랫폼 사업. 그러니까 보고서를 만들기 전에 보고서를 만들기 전에 이거 기획서부터 만들어져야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얘기를 했는데, 자, 여기서 기획에 앞서 라고 얘기를 했어요. 아, 이게 먼저가 아니야. 이거보다 이게 먼저였는데 이게 먼저가 아니야.
기업에서 보유 중인 빅데이터를 가지고 공유 플랫폼에 대한 시뮬레이션을 진행하는 게 좋은데 시뮬레이션 플랫폼의 경우 이미 기업 내에 마련된 프로그램만으로도 충분하다. 이미 충분해. 그래서 회사 내부에서부터 빅데이터 수집이 이루어져야 돼. 그래서 빅데이터 공유 플랫폼과 관련된 업무는 어느 부서에서 총괄하는 것이 좋겠나? 전산부서 관련이 좋겠습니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과장이 말한 것처럼 업무 진행하는데 플랫폼 사업에 대해 구체적인 이야기가 나오면 기획안을 제출하래요. 그러면은 공문서는 아니에요. 기관끼리니까. 우리 내부에서 하는 거잖아. 기안서죠. 그러면 각 부서의 빅데이터 수집을 요청하는 기안서를 보낸다. 전산부서의 새로운 사내 빅데이터 공유 플랫폼 기획을 요청하는 기안서를 보내면 안 되죠. 전산부서에서 이거를 수집해달라는 기안서를 보내야 되는 거죠. 그러면은 이게 맞는 거죠. 이게 맞죠. 그래서 기안서를 보내는 건 맞긴 한데 전산부서에서 기획을 요청하는 기안서를 보내는 것이 아니라 빅데이터를 수집하는 기안서를 보내야 한다라는 것이 정답이 되는 겁니다. 이해되셨나요? 이렇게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고요.